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주식 플러스 채권 자산배분은 불완전한 자산배분이 맞습니다. Yeah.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환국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그 질문이 하나 있죠. 자, 주식, 채권, 자산배분 이런 거 더 이상 안 먹히나 라고 저한테 질문이 왔습니다. 네, 이게 그래서 this time is different냐 아니냐 여쭤보신 거죠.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3프로 미래에셋이랑 합쳐가지고 강의를 하나 만들었는데 거기 Q&A가 들어왔어요. 그 Q가 뭐냐 하면은 그 질문이 과거의 주식은 위험자산, 채권은 안전자산으로 역할을 하면서 서로 반대로 움직여서 수익을 보존해 부었지만 최근의 상황을 보면은 금리가 인상되면서 주식, 채권 모두 박살났습니다. 이게 일시적인 것인가 아니면은 만성적인 디플레 또는 만성적인 양적 완화로 생긴 뉴 노멀의 현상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이 6040 포트폴리오 아시죠? 60%는 미국 주식, 40%는 미국 채권에 투자하는 전략인데 얘가 1970년부터 2022년까지 복리 9.4%를 벌었고 MDD가 29%고 네, 그랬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까지 마이너스 10.9%고요, 올해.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마이너스 16%라는 꽤 큰 손실을 봤습니다. 별로 좋은 결과는 아니었죠. 자, 그러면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요, 뉴 노멀 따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왜 이번엔 주식과 채권이 같이 망가졌는지는 경제 4계절의 논리를 분석하면 답이 금방 나옵니다. 경제 4계절이라는 건 무엇인가? 네, 경제에서는요, 중요한 게 경제 성장이랑 그리고 물가 상승입니다. 요 두 개가 중요한데, 자, 그럼 우리는 네 개의 시나리오를 만들 수가 있죠. 첫 번째 시나리오는 물가는 오르고 경제도 좋고, 두 번째는 물가는 오르고 경제는 안 좋고, 세 번째는 물가는 하락하고 경제도 좋고, 네 번째는 물가는 하락하는데 경제는 안 좋고, 요 사계절 시나리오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논리적으로 이 각각 시나리오에 주식과 채권이 어떻게 반응을 할까 분석을 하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요, 경제가 좋으면은 주식에게 좋겠죠. 그렇죠. 경제가 좋으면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네, 그게 순이익이 올라가니까 주가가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1번 그리고 3번 시나리오는 주식이 좋습니다. 그렇죠. 주식이 좋은 거죠. 그리고 반대로 2번과 4번 시나리오에는 원래는 주식이 안 좋습니다. 그럼 도대체 이거는 무엇이냐라고 하시는데, 자, 이제 이걸 이해하려면은 이 책을 봐야 됩니다. 인플레이션에서 살아남기. 자, 이게 물가가, 그러니까 경제가 안 좋은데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보통 연준이 돈을 펌프질을 해가지고, 네, 자산 시장을 부양시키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나리오에서는 경제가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주식이 충분히 오를 수 있습니다. 자, 반대로 채권을 봐요. 채권은 굉장히 심플합니다.
자, 물가가 상승하잖아요. 그러면은 중앙은행이 금리를 올리기 때문에 채권에게 안 좋죠. 반대로 물가가 하락하거나 물가가 낮은 추세이면은 그러면은 이제 금리가 이제 인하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채권이 좋습니다. 그래서 1번, 2번 시나리오는 채권이 안 좋고, 3번, 4번은 채권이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이해를 하셨을 건데요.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요. 그 시나리오 1과 시나리오 4에는 주식과 채권이 따로 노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산 투자 효과가 큽니다. 자, 여기 시나리오 3은 베스트 시나리오죠. 물가가 하락하고 경제가 좋습니다. 이때는 주식과 채권이 같이 오르는데, 근데 같이 오르는 거는 우리한테 문제가 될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제 둘 다 오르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자, 문제가 되는 시나리오는 시나리오 2예요. 물가가 상승하고 경제가 별로 안 좋거나 이제 안 좋게 변할 때, 자, 이럴 때는 주식도 망하고 채권도 망합니다. 근데 바로 이게 2022년 상반기의 문제입니다. 아시다시피 물가는 팡팡 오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세계 경제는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식도 빠지고 채권도 빠졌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현상을 보시고서 이 질문이 온 거죠. 자, 지금 이제 주식과 채권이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오신 건데, 근데 그게 당연한 겁니다. 이번 시나리오가 오면요, 네, 주식과 채권이 어차피 늘 같이 망하게 되는 거고요. 이런 시나리오가 다행히도 자주 오지는 않습니다. 네, 그게 가장 알려져 있던 사례는 1970년대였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요럴 때가 이제 주로 이렇게 주식과 채권이 동반 하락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근데 우리 경제가 영원히 이번 시나리오에서 머물러 있을 것인가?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경제 시나리오가 1번, 3번, 4번으로 넘어가면은 주식 채권이 다시 이제 분산 투자 효과를 내거나 아니면 둘 다 동반 오르거나 그런 시나리오가 분명히 올 겁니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뉴 노멀 따위는 존재하지 않고요. 원래 입안 시나리오에는 주식과 채권의 분산 투자 효과가 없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주식 플러스 채권 자산 배분은 불완전한 자산 배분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시나리오에 대한 대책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도 또 여기 오건영 부부장님의 인플레이션의 살아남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이 책 참고로 되게 좋아요. 정말 꽤 재밌게 썼습니다. 그리고 저 굉장히 금방 읽었어요, 이거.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자, 분산 투자는요, 그냥 주식 플러스 채권이 아니에요. 여기에서 또 레벨 4까지 들어갑니다. 자, 첫 번째 레벨은요, 자산군 분산은 맞는데 여기에 실물 자산도 포함이 돼야 되는 거죠. 그렇죠. 주식 플러스 채권만 있는 게 아니라 실물 자산이 포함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실물 자산은 보통 물가가 오를 때 좋죠. 물가가 내릴 때 별로 안 좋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물가가 상승하는 1번, 2번 시나리오에 실물 자산의 수익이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2번 시나리오에도 실물자산, 특히 원자재가 굉장히 잘 버틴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식 채권뿐만이 아니라 실물자산을 같이 포함시켰으면은 물론 손실은 피하기가 어렵겠지만 요 자산 배분은 손실이 훨씬 더 적었을 겁니다. 자, 여기도 왜 또 동그라미가 붙여있냐. 보통 경제가 안 좋고 물가가 하락하면은 실물자산도 안 좋기는 한데, 네, 말씀드렸죠. 요런 시나리오에는 연준이 펌프질을 많이 한다고요. 돈을 막 뿌려요. 그럼 돈을 막 뿌리면은 주식도 오르고 채권도 오르고 실물자산도 오르고 다 오릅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예요. 네, 그래서 1970년대 2022년 상반기도 2번 시나리오였는데 이때는 원자재가 잘 버텨줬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주식 플러스 채권에다가 실물자산도 무조건 포함해야 된다. 그리고 자, 또 세 가지 측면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2번 지역, 섹터 및 종목 분산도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여기 보면은 주식과 채권이 있었는데 그거를 한 나라에 몰빵하는 건 별로 좋지 않겠고 한 섹터에 몰빵하거나 몇 개 종목에 몰빵하는 것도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통화 분산에 대한 얘기도 하세요. 이게 원화로 전부 다 자산을 가지고 있을 게 아니라 이제 안전자산으로 불리는 달러화도 굉장히 중요하다. 자, 왜냐하면은 이제 오건영 부부장님 말씀 뭐냐 하면은 정말 심한 금융위기가 오면은 그때는 주식, 채권, 실물자산 세 개가 다 같이 일시적으로 하락하는 구간이 분명히 온다라는 건데 거기에 오르는 건 딱 하나밖에 없다. 달러화다 이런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어마어마한 금융위기가 오면은 아마 다 기억하실 거예요. 뭐 IMF라든지 금융위기라든지 이때 환율이 치솟는 거죠. 그렇죠. 그럼 우리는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그걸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통화 분산을 강조를 하신 거예요. 저는 사실 원화 달러에다가 위안화도 포함을 해야 되는 거 아직은 잘 모르겠고요. 연구가 좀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시점 분산을 말씀하시는데 이게 뭐 분할 매수라든지 적립식 투자라든지 이런 걸 말씀하시겠죠, 아마. 예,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11월 4월 마켓 타이밍을 하니까 정석적으로 보면은 이제 11월에 돌아올 때 그냥 하루에 전부 다 몰빵하는 것보다는 며칠을 나눠가지고 뭐 들어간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있는 자산을 먼저 투자를 하고 그리고 열심히 돈을 벌어가지고 이제 매월 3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을 추가로 투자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시점 분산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자하느냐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요 책에 나오지 않는데 여기서는 제가 제안을 드릴 수가 있죠. 네, 제가 보기에는 한국형 올웨더 플러스 주식은 퀀트 투자를 하는 것이 꽤 괜찮다라고 봅니다. 이거는 제 책의 다음 스포일러이기도 한데요. 무작정 따라하기 퀀트 투자라는 책이 아마 9월 말에 나올 건데 거기 이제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왜냐면은 조금 전에 이제 오 부부장님 말씀하신 자산배분 조건을 상당 부분 충족합니다. 일단 자산군 분산, 주식, 채권, 실물자산 보세요. 주식, 채권, 실물자산 나와 있지, 그지? 그리고 지역 섹터 및 그 종목 분산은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일단 한국, 미국을 투자를 해가지고 이제 지역 분산을 했고, 네. 그리고 이제 섹터 분산은 이제 quant 투자를 하면서 아무래도 다양한 섹터에 투자를 하게 될 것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종목 같은 경우도 뭐 예를 들면은 전략을 뭐 절반은 뭐 value 전략, 절반은 성장 전략 뭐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섹터와 종목 분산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원화 달러 분산도 자연스럽게 돼 있죠. 미국, 한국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한국형 올웨더 전략, 요 전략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주식 비중을 quant로 돌리자 뭐 이런 거고요. 네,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주식 플러스 채권만 투자하는 자산배분은 원래 안 됐고요. 네, 그 계속 잘 안 되는 구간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게 그 시나리오 1, 2, 3, 4가 있는데 그 시나리오 2라는 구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보통. 그래서 전 구간 중 80%는 그럭저럭 잘 통하고요. 그거는 미래에도 비슷할 겁니다. 네, 우리가 한 50년 투자를 하면은 한 40년 동안에는 주식 채권을 투자해가지고 reasonably happy 할 겁니다. 어느 정도, 예, 괜찮을 거예요. 근데 이제 나머지 구간을 대비해가지고 실물 자산을 투자를 하고, 그리고 이제 지역 섹터 종목 분산을 하고 통화 분산까지 하면 완벽하다라고 이제 요 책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 결론은 한국형 올웨더 플러스 주식 비중 컨트롤하는 게 어떻겠느냐. 네, 참고로 새 책에는 이런 전략들이 나오는데 이게 바로 그런 전략이에요. 이제 한국형 올웨더에다가 주식은 quant로 돌리고 뭐 이런 건데, 요 전략 같은 경우는 복리 수익이 15.8%, NDD가 6% 뭐 이렇게 나오는 전략이에요. 네, 제가 할투에 아마 슬슬 언젠가 풀 것 같긴 합니다. 요 전략 같은 경우도요. 네, 기대하세요, 여러분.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또 왜 이렇게 <laughs> 유익하냐. 아, 미치겠네 진짜. 네, 동의를 하시면은 네, 구독을 눌러주시고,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